수십 년 전부터 데이터를 많이 연구했습니다. 다음 세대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 이야기로, 여러 문제로, 여러 이유로 다음 세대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큰 교회나 작은 교회나 한국 교회 모든 교회들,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다음 세대는 걱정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올리브영 가보셨어요? 중학교, 고등학교 아이들이 거기에 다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 세대가 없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스타벅스 가보셨어요? 청년들이 거기 자리가 없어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이 능력의 예수, 능력의 이름을 가지신 예수, 통치, 권세, 능력, 주권을 가지신 이 예수님이 화장품보다 못해서 그래요, 여러분. 커피보다 못해서 그래요. 한 잔 마시면 끝나는 거. 밤에 와서 지우면 끝나는 거. 누가 그렇게 만들었어요? 우리가요, 우리가. 슬퍼하셔야 할 대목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가운데 오셔서 통치, 권세, 권능, 능력을, 주권을 경험하지 못하니까 세상 사람들도 그깟 화장품, 그 커피 한 잔에 예수님과 바꿔버리는 거예요. 이 능력의 이름 예수, 예수 그리스도 가득 찬 이 교회야말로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 가운데 아데미 신전을 향하여 우리가 선포하셔야 돼요. 세상 사람들은 그들 나름대로 아데미 신전 앞에서 머리를 조아리고 무릎을 꿇고 그들에게 빌고 있습니다. 거기에다 시간을 바치고 재물을 바치고 모든 것을 바쳐서라도 그거 얻어내려고 거기에 빌고 있는 모습 불쌍히 여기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 나와서 이런 은혜를 늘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통치, 권세, 능력, 주권이 이미 부어졌다고요. 이미 충만한 곳이 바로 이 자리라고요. 믿으십니까? 그것을 우리가 이곳에 와서 주님 만나고 그냥 누리면 된다는 거. 누리면. 이미 부어진 공간입니다. 이미 부어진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가 이곳에 드나들 때마다 이것을 충분히 경험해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의 거짓 신들에게 이 당당함으로, 이 능력으로, 이 이름의 비밀을 경험한 자로 어깨 펴고 그냥 선포하는 거예요. 거짓 신들아 물러가라. 이 건물 곳곳마다 교회 안에 부어서 흘러 넘치게 하는 이 능력의 비밀, 통치, 권세, 능력, 주권을 우리 삶 가운데 늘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